안녕하십니까, 산올림입니다. 오늘은 저희 100번째 산, 블랙야크 100대명산 100번째 산 지리산 천왕봉으로 향하려고 지금 새벽 3시 10분에 나왔습니다. 3시 11분입니다. 김밥을 좀 하나 좀 싸고요. 티, 신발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네, 이제 출발 한번 해보죠. 네, 우리 집에서 323km 남았고 7시 14분 도착 예정입니다. 8시부터 산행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빠듯하긴 하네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산올림입니다. 지금 중산리 주차장 상부 주차장이 폐쇄를 해가지고 이쪽 지금 길가에 이렇게 세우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사람도 와, 시간대인데도 많네요. 현재 7시 24분입니다. 그래서 한 바퀴 돌다가 세웠어요. 그래서 지금 정비를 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배 너무 많이 나왔다. 큰일 났다. 네, 이제 산청 분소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 밑에서 하부 주차장에 하면 한 30분은 더 올라와야 되는데 다행히 위에 자리가 있었습니다. 원래 다 세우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어요. 날씨는 진짜 너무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상부 주차장. 이건 하필 탐방지원센터 왔고, 아, 저기 괜히 왔네. 백무동으로 갈 걸. 아, 백무동으로 갈 걸 그랬어. 중산리 탐방 안내소. 네, 지금 현 위치가 중산두류 생태 탐방로고, 여기서부터 이제 칼바위로 가서 로타리 대피소도 지금 폐쇄 중이래요. 그래서 우선 저는 로타리 대피소 갔다가 천왕봉 오르고 장터목 대피소에서 밥을 먹고 내려오겠습니다.
저쪽 뒤에 다 위쪽에 보이겠죠? 역시 지리산. 저번에는 백무동으로 갔었거든요. 근데 이젠 중산리로 그래서 갑니다. 중산 부두 생태체험장. 여기가 이제 마지막 화장실이 되겠죠. 근데 폐쇄했네요. 아, 다 폐쇄했어. 천왕봉 5.2km 이렇게 올라갑니다. 똥철길이고요. 로타리 대피소가 12월 9일까지 공사네요. 네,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등산 시작! 중산리 전망도. 네, 이게 칼바위입니다. 칼바위까지 31분, 주차도 31분 걸렸고요. 칼바위 해발 800m. 이제 칼바위 분기점으로 가서, 칼바위 기점으로 가서 그쪽에서 로타리 쪽으로 갈 겁니다. 간만에 산에 한 무등산 이후 한 2주 만에 오릅니다. 무등산 99번째 찍고 이제 100번째 산에 가는데 여기가 이제 힘들다네요. 여기 칼바위 기점입니다. 여기서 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계속 깔딱고개라서요. 장터목 대피소까지는 4km고 천왕봉까지는 4.1km입니다. 장터목 대피소 가면 더 길죠. 일로 가면. 이제 로타리 대피소로 2.1km 갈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깔딱이 이어집니다.
칼바위 상단이고 해발 1129m입니다. 칼바위에서 상단까지 올라왔고요. 아직도 한 800m만 더 올라가야지 1900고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계속 아까 칼바위 기점에서 계속 오릅니다. 근데 막 그렇게 고바위는 아니고요. 그냥 꾸준히 오르는 거예요. 아마 로타리 대피소부터가 진짜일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가 정말 매우 어려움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어휴, 힘드네요. 칼바위 상단을 지금 지나와서 아주 높은 계단을 올라왔습니다. 이제 또 표지판이 보이네요. 사망사고 발생 지점이래요. 조금만 쉬었다 가세요. 중산리 탐방 안내소에서 2.4km 왔고 천왕봉 3km 남았습니다. 이제 한 1km만 가면 로타리 대피소요. 법계사 있는 데입니다. 아, 좋다. 아, 간만에 혼자 산행이거든요. 근데 마지막 제 블랙야크 100자를 지리산으로 정했는데 같이 오기로 한 사람이 못 오게 되어가지고 이제 혼자 오게 됐습니다. 축하해줄 사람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혼자 간 게 어떻게 보면 외롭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만의 여태까지 첫 번째 청계산부터 지금까지 아주 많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또 부모님도 돌아가셔서 또 부모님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최근에 다시 일어서려고 이렇게 산을 계속 탔는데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지리산으로 정한 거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토요일이라 사람은 많지만 지금은 또 없네요. 예. 로타리 대피소까지 1km 가보겠습니다. 소세지 먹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거 여러분들 여름에 필수입니다, 필수. 햇빛도 가리고 벌레들 쫓아내고.
쿠팡에서 샀어요. 로타리 대피소 도착했고요. 저쪽에는 이제 법계사도 보이고, 하지만 지금 공사 중입니다. 완전히 공사 중이네요. 와, 여기 저런 기구들이 어떻게 올라왔을지 헬기로 했겠죠? 여기서 화장실 잠깐 이용하고 가겠습니다. 아무것도 못하네요. 여기서 좀 올라가서 쿠키라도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 지금 3.3km 왔고요. 천왕봉 2.1km 남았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완전 공사에 한창 중입니다. 나옵니다. 완전 공사 중이에요. 에이, 완전 때려부시네요. 네, 이제 천왕봉까지 2km 남았습니다. <coughs> 공사 기간이 2024년 4월 1일부터 2024년 12월 8일까지네요. 로타리 대피소. 그래도 소변 정도는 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쿠키라도 먹으려고 하는데 먼지 구덩이라서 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약간 쉼터가처럼 있으면 먹으려고 합니다. 햇빛도 쨍하고 날씨도 엄청 좋습니다. 지금 이제 한 1.8km 정도 남았을 텐데 여기서 좀 쉬다가 장터목 안 가고 그냥 바로 내려올 거라서, 어차피 장터목은 저번에 갔었기 때문에 내려오면서 또 여기서 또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지금은 사과 쿠키. 네. 힘들긴 하네요. 그래도 뭐 그렇게 깔딱은 아닙니다, 저한테는. 근데 힘듭니다. 최근에 좀 운동을 너무 안 했더니 힘들게 하네요. 배도 많이 나오고. 이제 개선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개선문은 이제 1.2km 법계사에서 왔고요.
0.8km 남았네요. 천왕봉까지. 한 1시간 한 40분 정도 가면 나올 것 같습니다. 1700입니다. 215m 남았네요. 여기다 유사문입니다. 역시 지리산이 제일 높죠. 아, 힘들어 힘들어. 많이 준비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편하게 올려면 이제 300m 왔습니다. 중산리에 4.8km 왔고 200m 천왕봉 6.6km 남았습니다. 거의 고지는 거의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400m. 저 계단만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천왕봉 나왔습니다. 예, 이제 300m 남았습니다. 천왕봉. 쉼터에서 잠깐 쉬고요. 소세지 하나 먹고 이제 계단만 올라가면 됩니다. 예, 막판 계단입니다. 햇빛도 장난 아니고.
많이 힘들었지 뭐.
천왕봉 거의 다 왔어요. 여기 막 하면 됩니다. 여기 20년 5월 1일날 올라와서 4년 만에 올랐네.
생각지도 못했던 많은 일들이 우릴 짓눌러도 함께여서 좋았어.
그때는 백무동을 올라왔고 이번에는
하루 또 하루 가며
천왕봉 필사적이에요.
괜찮아질 것만 같던 어둡고 길고 길었던 날들 함께여서 고마워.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네, 현재 4시간 3분째고요. 근데 지금 뭐 사진 찍고 쉬고 다 해서 4시간 3분째고 한 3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쉬는 시간 포함해서요. 지금 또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4시간 3분째 됐고 현재 시간이 총 상승이 1449m네요. 1918m라고 되어 있네요. 10m인데 15m인데
점점 지쳐만 가는
현재 11시 30분이고
고된 너의 하루에
정상 사진
끝이 보이지 않는 길에 내가 함께 걸어갈 거야.
이제 중산리까지 2.4km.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너를 찾아 이렇게 내게 말해줄 거야.
지금까지 산올림이었습니다. 지리산에서 내려와서 보죠. 네, 하산 완료했고요. 이제 통천문에 나왔습니다. 내리막길은 역시 깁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홀로 걸어온 길에 혼자가 아니었음을 기억해줘.
7600제곱미터.
모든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갈 거야.
네, 지리산 완등했습니다. 100좌 완등했고 블랙야크 100대명산 거의 4년 만에 끝냈네요. 원래 2년을 잠깐 쉬어가지고 네, 하여튼 100좌 완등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이제 시즌2 100좌 완등했으니까 이제 제가 올리겠습니다.
많이 힘들었지 뭐.
차 있는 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생각지도 못했던 많은 일들이 우리 함께여서
지리산, 우리나라에서 내륙에선 제일 높은 산이죠. 1915m고요. 한라산이 1950m, 불과 35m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리고 지리산은 육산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아주 멋진 또 풍경을 또 자랑하고 있습니다.
질 것만 같던
산맥을 진짜 멋지게 보여주죠.
길고 길었던
아까 진짜 어르신이 올라가시는데 아휴, 제가 좀 창피할 정도로 저보다 더 잘 타시더라고요.
함께여
역시 저도 그렇게 나이 들어서 그렇게 또 타고 싶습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그러려면 무릎을 좀 아껴야 되겠죠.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네, 이제 중산리 아까 저 입구로 왔고요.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산올림이었습니다. 백자완등 했습니다.
점점 지쳐만 가는 고된 너의 하루에 끝이 보이지 않는 길에 내가 함께 걸어갈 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너를 찾아 이렇게 내게 말해줄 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홀로 걸어온 길에 혼자가 아니었음을 기억해줘. 모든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갈 거야. 수고했어요 그대.